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암송 팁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 위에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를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한나라는 여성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사무엘이란 아들을 얻었습니다. 한 성도가 신학을 공부하거나 목사 설교도 하는 사람도 아닌데 어쩌면 이렇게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렇게 잘 알게 되는지, 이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고서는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요한 내용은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좌지우지 되어진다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좌지우지 되어지는 하나님의 절대 섭리를 오늘 한나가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할 줄 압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암송할 수 있는 팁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각 구절이 대조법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대조로 되어 있느냐? 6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다시 말해서 사람의 살고 죽는 문제, 이런 부분이 대조로 되어 있고요. 다음에 7절에는 사람의 높고 낮아지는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이런 부분이고요. 8절에서는 이 종합적으로 사람의 모든 부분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좌지우지된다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준비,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분은 우리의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자녀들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좌지우지 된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